얘들아! 어, 어? 어휴, 아무도 안 왔네. 사장이 먼저 오고 오늘 회식한다 그랬더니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에이, 바지 이런 날이 무슨 회식이냐 이게.
그러니까 눈도 내리고 추워 죽겠네. 집에 가고 싶어.
아우 추워. 아우 추.
어, 저기 젤이랑 평학이 오는구만.
어, 아 사장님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어, 뭐라 궁시렁궁시렁 된 것 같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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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겠다고.
<laughs> 아, 아니 아닙니다. 오늘 회식해서 너무 좋아요.
배가 고파서. <laughs>
아이, 그래 그래, 그치? 자, 모몬 어딨어?
사장님!
어, 모몬 어서 와, 빨리 빨리 와.
사장님!
어휴, 말단이 이렇게 늦어서야 되겠어?
아유, 죄송합니다. 차가 막혀서요.
근데 한 명도 안 왔지 않아 아직?
음, 백현 어디 갔어?
아이고, 택시를 놓쳐가지고. 저 택시! 아이고!
아니 저 걸어오고 있는 거야 지금?
잠시만요!
걸어오는 거야?
아유, 빨리 와!
아, 알겠어요.
아유, 추워 죽겠네.
아유, 진짜.
요즘 것들은 이래서 문제야.
어, 사장님, 그, 그래서 오늘 뭐 한다고요?
자, 우리 백앤아가 구십만 명을 달성했습니다.
와!
와우.
아!
우와!
그래서 오늘 병철이네에서 그 고기 회식합시다.
고기!
야, 가자!
아싸! 다 먹어야지.
가자 가자. 고기 맛있겠다.
다들 그 돼지만 먹어.
아.
오, 맛있겠다.
그래. 어?
어, 뭐야?
에?
말단 뭐해? 왜 안 들어와?
뭐야? 아, 이거 왜 안 들어가져요?
아,
아니 문으로 들어와야 될
뭐야?
뭐
아, 문으로 들어와야지!
거 아니야!
문이 여기 옆에 있잖아, 문이.
아, 아, 여기구나. 아유, 우리를 빡빡 닦았네.
아유, 이런 사람이랑 같은 같은 회사라니.
저, 저 누가 뽑았어, 저거?
큰일 났다.
아유, 그래서 말단 내가 그 룸으로 예약하라 그랬는데 예약했지?
룸이요?
어?
아!
사장님 잘 모르시네. 이게 사장님 꼰대라서 그런가. 이게 여기가 룸이 없어요.
뭐 꼰대 말 다 했어.
뭐, 어, 룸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어, 진짜 맛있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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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봐요,
아까만.
룸이 없. 그 룸이 있을 거예요.
찾아봐요. 룸 찾아봐요.
룸 없는 식당이 어딨어?
룸이 있어?
맞아, 여기 룸으로 유명한 데인데 이거.
이거 화장실 아니야?
아유, 앉아, 앉아.
어, 어, 앉아요, 앉아.
앉아 앉아 앉아.
말단 뭐해?
왜?
빨리 모양모 빨리 일어나, 빨리 주문 받아야지.
아, 아, 맞다, 맞다, 맞다.
아, 배고프단 말이야.
아, 저 수, 수저 세팅하고 수, 아, 예, 잠시만요. 자, 젓가락 넣어드릴게요.
어,
뭐야?
아유, 고마워.
어, 젓가락, 어, 젓가락.
에, 에,
이게 다 그 몸은 잘 되라고 하는 거야, 잘 되라고.
에, 에, 자, 너 먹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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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강아지한테 말하듯이 하네.
오늘 사장이 쏘는 거니까 잠깐 기다려. 가지고 올게.
어. 아, 뭐야, 사장님이 가져와! 사장님!
아, 사장님 같이 가요.
아, 사장님이 서빙하신다고요?
뭐 아무도 궁뎅이를 안 떼는데 뭐 어떡해. 사장님이 궁뎅이 떼야지 뭐.
아,
아, 아, 아니에요,
아유,
아,
아니에요.
괜찮아, 괜찮아.
사장님, 사장님 앉아
아, 안 돼요, 안 돼요.
아니, 가져올라 그랬지.
계세요. 아유, 참.
그리고 밑자, 밑반찬도 좀 들고.
아, 제가 챙겼어요. 제가 챙겼습니다.
어,
어휴, 역시 이게 평학이가 좀 빠르다니까, 이게.
여기 딱 이게 챙겼죠.
그래, 맞아.
어. 서빙하러 가자고.
가자, 가자, 가자.
뭐야, 저 멸, 멸치볶음 누가 가지고 왔어?
아, 뭐야!
<laughs> 이거 누구야? 이거 누가 가져왔어?
멸치볶음 뭐야, 이거!
뭐 우리가 뭐 이거 뭐 백반집 아니야?
아니, 고기가 없잖아!
자, 왔다 왔다.
아, 제가 주문할게요. 삼겹살 사 인분에 목삼겹 사 인분 할게요.
예, 좋아요.
네.
직원을 아주 잘 뽑았어.
야,
아, 요, 요 이번에 그 고고프렌즈가 아주 그냥 우리
어휴, 저거 말하고 있는데 밥을 먹네 저거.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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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뭐 맛있어 보여가지고.
오씨, 나도 먹을 거야. 와 착착 와 착착 와 착착.
아니, 덜어 먹어. 아, 진짜 맨밥만 먹네. 맨.
건배 한번 해야죠, 건배.
맞아, 우리 건배 한번 하죠.
다들 들었어?
뭐야?
고개를 들고 있네 저 모찌엘 저 강아지 저거. 어.
아이, 뭐.
자, 발판에 다들 올라와.
어.
네.
구십만을 축하하면서
건배!
건배!
아, 음료수, 음료수.
야!
먹자.
달다.
아, 달다 달아.
아, 자, 야, 이거 맛있겠다.
아, 아니 고기 두께 차이
야.
와.
좀 보세요, 사장님.
어이, 저 뭐야 저거?
아, 소고기 맛있겠다.
호, 혼자서만 맛있는 거 먹는데요.
아이, 드릴게요, 드릴게요, 하나씩. 아유.
어, 그러면은 우리 오늘 큐 앤 에이 한번 해볼 테니까 모르는 거 있으면 우리한테 다 물어봐봐.
오, 큐 앤 에이! 저희
어.
어.
월급 언제 올려주세요?
월급이야? 이게 어, 지금 지금 이 강아지가 지금 어.
아니, 아이, 고기 한 점 드시죠? 아, 아세요. <laughs>
자, 다른 거, 다른 거. 어.
월급 말고 궁금한 게 없나봐.
저, 저,
어이, 무슨 직원이 무슨 이래!
이 분위기가 이게, 이게 지금 뭐야 이게, 어?
어, 그럼 나 궁금한 거 물어봐도 되나?
어, 물어보세요.
예, 예, 말씀만 하십시오.
어, 그래서 그 둘은 사귀는 거요?
아,
아, 이거 이거 정확하게 하고 가야지.
아니, 무슨 밥 먹다가 언칠 질문을.
아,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사내연애 금지랍쇼. 예?
다 잘라 드릴게.
어, 와!
어,
얌얌얌얌얌얌얌얌얌얌얌얌얌얌.
어, 진짜 맛있다.
자, 다들 많이 먹어.
맛있게 드세요.
아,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응?
이 먹는 게 남는 거야.
맞아. 먹는 게 남는 거야, 이거.
어, 야, 이거, 이거 고기 이거 다 먹어, 다 먹어.
아.
아니, 고기가 다 사라졌어. 누가 먹었어 이거?
어휴, 젤리 많이 고팠나 보네.
아,
고기를 다 먹었네.
으이씨, 저 이거 뺏어 먹어야겠다.
음.
<laughs>
아, 다 내 거, 다 내 거, 다 내 거.
야, 야, 내 고기도 자꾸 없어지는데 뭐야?
애들이 굶었나, 무슨.
아,
사장님 앞접시에 고기가 몇 개야?
<laughs> 사장님이 범인이구만.
아따, 맛있네. 여기 고기 잘하네.
어, 맛있네, 맛있네, 맛있어.
냉면이 먹고 싶네.
어, 냉면 가져오겠습니다.
냉면, 냉면. 밑반찬 좀 가져올게요.
목삼겹 더 시킬게요. 삼겹살이랑.
아유, 그래 그래 그래. 오늘 뭐 날이 날이지 뭐. 우리는 참 좋은 사장인 것 같아.
아유, 뭐 자꾸 시켜대. 아유, 진짜. 어, 평화가 왔어?
나, 나 냉면 가지러 가야 돼.
아유, 진짜 먹기는 더럽게 많이 먹어요.
사장님 많이 먹으니까 두 개 가져가야 될까?
편하게. 그러니까 내 그릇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두 그릇? 잠깐만, 내가 왕창 가져갈게. 기다려봐.
그래, 그래.
사장님 가져왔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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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역시.
자, 물냉면? 물은 모자랄 것 같으니까 비빔냉면.
이야, 잘 뽑았어 아주.
뭐야, 나 지금 비빔냉면이 아니라 물냉면 가져온 거야 지금? 나는 비빔냉면 안, 아, 아, 그렇구나.
그거 사장님 거예요. 사장님 음식에 손을 대면 안 되죠.
<laughs> 야, 무슨 냉면 이렇게 많이 가져왔어?
많이 드세요.
이 냉면집이야 여기? 나 유튜브 채널 새로 파기로 했어.
먹방으로요?
어, 먹방 유튜버.
어.
어, 비엔나들이 우리 되게 많이 어? 궁금해한다고.
어.
맞아, 맞아.
어, 사장님 빨리 그, 아니 그만 먹고.
야, 참. 와, 이게 냉면, 캬.
어, 사장님 진짜 복스럽게 잘 드신다.
아, 맛있다. 응.
백앤아 채널 이게 잘 되는데 다 이유가 있다니까.
어, 먹방 유튜버 하셔야겠어요.
그래, 어.
서빙
아유, 별거 아니야.
아, 에, 아유 고맙습니다.
왔습니다. 로즈 한 잔 드세요. 로즈.
말단 일로 나와봐.
응, 어디 가나? 고기 가, 더 가져오게.
음, 맛있다.
말단 나오라고!
와.
나오라고 나오라고 나오라고. 털 다 붙인다 음식에.
아, 맛있게 먹고 있었는데.
응, 갔다 와. 둘이 화장실 같이 가나 보네.
어, 참 자, 친하니까 좋아.
아, 맛있다.
말단 일로 와봐. 얘기 좀 해.
예, 예, 예.
아, 옆에 앉아. 왜 맞은편에 앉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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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말단, 선배가 앞에서 밥 먹고 있는데 먼저 먹기 있냐?
네. 아, 아, 그 부분은 제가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무슨 강아지한테 로즈를 갖다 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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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정신이 있어 없어?
로즈 좋아하시는 줄 알았습니다. 죄송합니다.
똑바로 하자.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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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잘하자.
예, 예.
어.
아이고, 우리 찌엘사원은 너무 착해.
아,
<laughs> 그럼요.
어, 말단 이거 눈에 약간 물기 이거 뭐야 이거?
아, 아, 아니에요. 아무 일도 없었어요.
어,
아우, 맛있다.
어, 뭐 습기 습기 때문에 그런가?
아유, 한잔 해야겠다.
세수하고 왔겠지.
아, 그런가 보다. 이게 제리가 참 잘해요. 제리가 참 잘해.
<laughs> 아유, 그럼요.
어.
인생 있어, 나 인생 있어.
자, 아무튼 우리 그 구십만인 것은 다 우리 어, 그 덕분이에요.
아,
덕분.
아이, 별 말씀을.
아, 당연하죠.
아, 오빠 나 화장실 가는데 무서우니까 같이 가줘.
정말 덜 떨어진 사장 밑에서 정말 잘해주고 있어.
빨리, 나 쌀 것 같아.
아, 자, 알았어, 알았어.
어.
와, 진짜 못해먹겠는데 무슨 회식날에 돼지 삼겹살집을 오냐?
아유, 그니까.
그러니까 그것도 이 추운 날에 영하 지금 이십 도야, 영하 이십 도.
아우. 그니까 냉면을 지금 몇 개를 먹은 거야, 저거 봐.
뭐야 이게.
오빠 일로 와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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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삼백만 원 나왔어. 이거 맞아?
삼백만 원?
오.
아, 이거 조금만 먹다가 직원들이랑 이거 더치페이 하자고 이거.
어. 아, 좋은 생각이다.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럼 마음껏 먹자.
야, 설마 더치페이 하자고는 안 하겠지?
에이, 설마.
에이, 설마. 오늘 사장님 쏜다 그랬어. 오늘 사장님 쏜다 그랬어.
그지 그지. 아유.
자, 마음껏 먹어, 마음껏.
아, 마,
아,
아, 어,
마음껏 먹어,
좋아 좋아.
사장님 너무
마음껏 먹어.
남은 고기 다 구워 다 구워.
맛있습니다. 어우, 맛있다.
어, 다. 자, 그러면은 우리 고고프렌즈 올해 목표 좀 들어볼까?
아, 모찌엘은 목표가 확실합니다.
뭐요?
백앤아를 이기는 겁니다.
아니, 백앤아들이 얘기하는 거?
<laughs> 아이, 농담이고요. 열심히 매일마다 영상 올리는 게 목표입니다.
아, 그러면 우리 비엔나들이 모찌엘 구독 많이 해줘야겠지. 평학이는 목표가 뭐야?
일주일에 하나씩 그래도 우리 구독자분들 다 볼 수 있게 영상 올리는 게 목표입니다.
어, 그럼 우리 또 비엔나들이 어, 평학이 또 구독 많이 해줘야겠지.
어.
그쵸, 그쵸. 또 비엔나들도 재밌게 놀 타워도 만들어야 되니까 이제.
어, 좋아, 좋아.
오, 멋있다.
그러면 모양모는
저, 저요? 아, 아, 밥 먹다 체하겠네, 진짜. 아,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뭐?
아, 저는, 저는 그 소소하게, 그러면 구독자 삼십만 명.
어이구, 삼십만 명.
오.
야, 그럼 우리 구독자 어, 비엔나들이 많이 또 올려야 되겠구만.
아이고. 맞아, 우리 비엔나들 구독, 좋아요 다 한 번씩 부탁해.
음, 좋았어.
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백만까지 단 한 걸음 남았다.
와.
자, 다들 짠 한 번 더 합시다.
어, 로주 한잔 하자.
건배하시죠.
자, 백만까지 고고 백앤아고!
고고 백앤아고!
고, 고고 백앤아고!
고고 백앤아고.
아,
<laughs> 너무
고고!
위하여!
좋은데?
우하하!
아, 나, 나 잠깐 화장실 좀.
아이, 시원하다.
어, 어.
부족한 거 있으면 더 시켜 먹고.
아유, 그럼요.
아, 네.
아까 반찬 다섯 개씩 시켰는데 왜 안 오지?
아, 예.
아, 나도 화장실 좀 갔다 올게.
네.
다녀오세요.
아, 냉면이나 더 시킬까?
예.
아, 사장님, 형, 저 돈이 없어, 돈이 없어. 빨리, 빨리, 빨리 도망가, 도망가.
아, 그래, 그래, 그래. 도망가, 도망가.
어, 편지! 우리 자, 밖에 잠깐 나갈까? 시원하게?
아, 좋다, 좋다.
아, 제가 고기 구워 놓겠습니다.
어, 앉아있어봐, 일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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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녀오십시오.
아, 근데 또 너무 많이 먹었는지 졸린데?
그러, 그러게 조금 피곤하고 나른하네 몸이.
뭐, 사장님이 계산하시겠지. 집에 가자.
응, 그 집에 가자.
아, 가자, 가자. 아우, 배불러가지고 더 이상 못 먹겠다.
음.
아니, 왜 이렇게 안 오시지? 화장실 갔다는 분이. 아, 바람 쐬러 간 사람 왜 이렇게 안 와? 어디 간 거야, 다들? 뭐야?